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의 말씀 앞에 화면으로도 나옵니다. 여러분들 함께 우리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10주 동안에 행복한 여행을 다 마치신 분들이 오늘 제가 말씀을 들어보니까 책을 얼마나 꼼꼼히 읽으셨는지 책에 있는 것을 달달달 다 외우셔서 간증문을 쓰실 정도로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함께 나누셨구나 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항상 어디든 허점이 있지요. 여러분들이 잘 안 읽으셨을 때를 오늘 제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책의 맨 앞부분 머릿말, 아마 안 읽고 시작하셨을 텐데 제가 지금부터 하는 이 말씀은 책의 앞부분의 머릿말에 나오는 이야기고, 또 우리 1대1 양육자들이 맨 처음에 양육자반을 시작할 때, 안내자반을 시작할 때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벽이 있습니다. 작게는 이웃집에 있는 작은 담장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의 남북한의 휴전선 같이 나라와 나라를 가르는 거대한 장벽에 이르기까지 크고 작은 많은 장벽들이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교회에도 보이지는 않지만 보이지만 않을 뿐이지 이런 벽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마음의 벽, 관계의 벽, 교회 안에 존재하는 그런 벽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드린 말씀이지만 예전에 제가 부목사로 한국에서 제일 오래 된 교회에서 목회 사역을 할 때 연세가 한 70이 다 되도록 이 지휘를 하시는 그런 아주 멋있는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장로님께, 수석 장로님께 제가 여쭤봤어요. 장로님, 저 지휘하시는 저 장로님은 이 교회 출신이시죠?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교회 출신이 아니면 언제 이 교회 오셨습니까? 그랬더니 중학교 1학년 때인가 중학교 2학년 때인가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학교 다닐 때부터 이 교회 다녔으면 이 교회 출신 장로님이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그 교회는 1880년대부터 있는 교회라, 얼마나 1885년부터 있는 교회니까 얼마나 오래된 교회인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까지 그 교회에서 대대로 신앙생활을 한, 보통 5대 6대 신앙생활을 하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대답을 해주신 장로님은 당신도 그 교회 장로님이고 당신 동생도 그 교회 장로님이고 당신 아버지도 그 교회 장로님이고 당신 어머님도 그 교회 장로님이셨고 할아버지도 그 교회 장로님이셨으니까 또 그 아들들 손자들까지 다 교회 나오고 있는 분들이니까 그런 분들이 생각할 때는 중학생쯤 나왔으면 이 교회 출신은 아닌 거죠.
최소한 3대 이상은 나와야 아, 이 교회 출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구원이 있는 안식처를 찾고 있고 또 그 안에서 평안을 찾으려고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주님을 만나려고 하는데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런 선들, 이런 장벽들 때문에 교회 안에 정착하지 못하고 다시금 세상으로 나가게 되는, 교회를 등 돌리게 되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가 서로 좋아하고 편안하고 우리는 편리하잖아요. 30년씩 40년씩 같이 보아온 사람들끼리는 너무나 편안하고 너무나 편리해서 우리끼리 손을 다 잡고 그리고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지만, 이것이 우리에게는 평화와 안식을 전해주고 우리에게는 또 보호의 장벽이 될 수 있지만, 또 이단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그런 장벽이 되어줄 수 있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들, 처음으로 이 교회에 오는 사람들에게는 높디 높은 배타의 장벽이 될 수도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2010년도 얘기를 꼭 제가 1대1 양육 행복한 여행을 하려면 꼭 해야 되는데, 2010년은 저한테는 아주 기적 같은 한 해였습니다. 제가 청년 담당 목사로 그렇게 사역을 하면서 연초에 350명에서 시작해서 1년 만에 1,300명의 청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그런 큰 부흥을 경험한 기적 같은 그런 한 해였습니다. 잊지 못할 그런 경험인데, 그때 저는 이 교회 안에 들어오고 있는 청년들의 그 마음의 장벽을 어떻게 하면 허물 수 있을까? 그래서 1대1 양육과 소그룹 정착이라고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해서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 시스템을 만든 데는 아주 슬픈 사연이 하나 있는데, 제가 그 교회에 부임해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하면 설교를 한 것도 아니고 심방을 한 것도 아니고 한 자매의 장례식을 치르는 것이었습니다. 교회를 옮겨서 한 2주쯤 됐을 때 제 사무실로 전화가 걸려왔어요. 한 남자 형제였는데 장례를 치러줄 수 있냐고 전화를 했습니다. 자기 여자친구가 이제 하늘나라로 갔는데 목사님 장례를 치러주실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만나교회 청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 그럼 제가 장례를 치르겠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자기는 교회를 한 번도 나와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족도 아무도 교회를 나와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 여자친구만 혼자서 아주 힘들고 어려웠는데 교회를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결혼을 불과 한 100여일 정도 앞두고 그 가정의 그 채무의 문제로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가장 좋아했던 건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다 그 교회 목사님, 청년 목사님한테 장례를 부탁하자 이렇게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믿지 않는 가족들 앞에서 목사 혼자서 장례를 치르는 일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찬송가도 혼자 불러야 하고 말씀도 혼자 전해야 되고 아무것도 모르는 이 교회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들의 앞에서 설교를 하고 더더군다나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자매의 장례를 치른다고 하는 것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가족들이 잘 도와주셔서 예배를 다 매번 예배를 드리고 장례를 끝까지 잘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장터에 가서 이제 그 자매를 이렇게 화구 앞에, 그때는 그 화구 앞까지 목사를 들여보내줘서 제가 그때는 가운도 입지 않고 뭐 아무도 예수 믿는 사람이 없으니까 저 혼자 양복을 입고 까만 넥타이를 메고 가서 화구 앞에서 그 관에 이렇게 안수를 하고 그 화구 안으로 관이 들어가는데 정말 그 흔한 교회 친구도 한 명 없고 찬송가도 한 곡 부르지 못하는, 울려 퍼지지 않는, 아무도 찬송가도 부르지 않는 그렇게 초라하게 들어가는 그 관을 보면서 제가 마음속에 눈물을 흘리면서 다짐한 게 하나 있습니다. 다시는 우리 예배에 나오는 이 형제 자매들을 이렇게 외롭게 떠나보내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주간 교회로 돌아가서 리더들을 다 30여 명 되는 리더들을 다 소집했습니다. 그래서 리더들에게 이런 다짐을 말하고, 이제 우리는 우리 교회에 한 번 와서 예배를 드리면 다음 주에 한 번 더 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꼭 갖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정말 마음에 이 세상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가도 우리 교회에 한번 오면 다음 주에도 내가 한 번 더 나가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갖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예배당 문을 다 열어놓고 청년 리더들이 다 나가서, 예전에는 예배 탁 시작되면 문 하나만 남겨놓고 다 들어와서 자기들끼리 찬양하고 춤추고 노래하던 청년들을 다 끌고 나갔습니다. 청년 리더들을 다 끌고 나가서 밖에서 이제 청년들이 찾아오면 다 안아주고 새로 오는 사람들 다 끌고 나와서 그래서 함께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다가 새 얼굴이 보이면 쫓아가갖고 새로 오셨냐고 이름 물어보고, 제가 이름을 15번을 들어야 외운다고 그러면서 15번 저 만날 때마다 이름을 얘기해주고 얼굴을 보여달라고 그렇게 하면서 만날 때마다 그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새 얼굴들이 보이면 찾아가서 교회에 요즘에 왔는데 어떻게 잘 지내고 있냐고, 친구는 있냐고, 그래서 친구 아직 못 사귀었다 그러면 제가 친구를 소개시켜 주겠다고, 그래서 새가족팀에 데리고 가서 새가족팀에 인계를 해줬습니다. 이 새가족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교회 잘 적응하지 못하는 친구들, 소외된 사람들이 있으면 다 데려다가 새가족 교육 대신 한 명씩 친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4주 동안은 밖에서 만나고 또 4주 동안은 자기의 그 소그룹에 데리고 가서 소그룹에서 함께 8주를 함께 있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1년이라고 하는 짧은 시간 안에 그런 기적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되고 많은 청년들이 교회에 정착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에 착안을 해서 이제는 성인 교육으로 자리를 옮기게 되고 우리 어른들의 속회에서도 적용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끝에 1대1 제자 양육을 시작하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함께 공부하는 행복한 여행 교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청년들보다 어른들이 더 효과가 많이 좋았어요. 그래서 한 속회가 이렇게 양육을 하고 키워지고 그러면서 리더가 세워지고 또 한 속회가 둘로 잘 자연스럽게 잘 나눠지고 또 두 개 속회가 또 네 개로 나눠지고 네 개 속회가 여덟 개로 나눠지고 나중에는 이 그 제자 훈련과 이런 것들의 이 맹점이 뭐냐면 소그룹과 대그룹은 크는데 그 예전에 우리 가족같이 모이던 교회, 중그룹 교회 한 100여 명 정도 모이던 그 아주 가족 같고 행복하던 그 모임, 그 모임이 대형 교회는 없다고 하는 게 문제였는데 자연스럽게 그렇게 나눠지다 보니까 처음부터 한 속회에서 나눠지다 보니까 4개 속회, 8개 속회가 하나의 그룹이 돼서 중그룹이 돼서 같이 분기별로 야외 예배도 하고 또 어떤 젊은 속회들은 애들하고 다 같이 텐트를 짊어지고 가서 2박 3일 캠프를 다녀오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중그룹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사역을 열심히 하다가 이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철원에 건축을 하고 나서 채무가 너무 많아서 분쟁으로 인해서 당장 이 사라질 위기에 처한 그런 교회로 이동을 해 갔습니다. 그곳에서도 큐티를 하고 양육을 했습니다. 1대1 양육을 통해서 그동안 그 교인들 간에 다 원망스러웠던 마음들, 막힌 담들이 허물어지니까 분쟁이 사라지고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제가 그곳에 갔을 때는 그 지방의 목사님들이 이 교회 교인들이 우리 지방에선 제일 독한 사람들이니까 취임하던 날 오늘만 행복하다고, 오늘만 행복할 거라고, 이제 행복 끝이라고 그렇게 목사님들이 저한테 <laughs> 이야기를 해줬는데 나중에 제가 4년 만에 채무의 절반을, 교회 채무의 절반을 다 갚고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고 제가 그 교회에서 떠나올 때는 모든 목사님들이 이 교회 교인들만 같으면 목회할 맛이 나겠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교회가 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 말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을 우리는 지상명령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 향기나무 전도대에 표어가 있지요. 전도는 어명입니다. 이런 표어가 있습니다. 사실 복음을 전하고 양육하고 제자 삼는 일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우선적으로 하라고 하신 명령이자 최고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지상명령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명령은 일회적인 게 아니고 지속돼야 되는 그런 사명입니다. 한 번 전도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계속 전도하고 양육하고 세우고 함께 걸어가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이런 제자도에 관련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디모데 전서 4장 16절을 기록을 해달라 그랬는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일은 듣는 사람에게만 좋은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르치는 사람에게도 좋은 일입니다. 1대1 양육을 하면서 제가 알게 된 사실인데, 제가 1대1 양육자들을 교육하면서, 우리 안내자들을 교육하면서 꼭 권면하는 게 뭐냐면, 아무리 힘들어도, 양육하는 게 아무리 힘들어도 꼭 3명까지는 안내를 해보라고, 양육을 해보라고 제가 권면을 합니다. 아마 우리 양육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제가 계속 얘기하기 때문에 아마 기억을 다 하실 거예요. 3명만 양육해보라고 말이죠. 3명을 양육하고 나면 양육을 받은 사람들보다 양육을 한 사람이 훨씬 더 신앙적으로 성숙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다른 이에게 그 은혜를 나눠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살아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전의 신앙, 우리는 옛날에 신앙이 이렇게 뜨거웠고, 우리도 옛날에는 방언하고 기도했고, 옛날에는 이런 은혜를 받았고, 당신이 그 했던 체험들을 우리도 했었어요. 참 신앙을 보면 참 재미있죠. 오늘 간증하시는 우리 여행자들을 보니까 어떤 분은 참 이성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탁탁 쪼개면서 아, 이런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겠다 결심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냥 전혀 반대로 그냥 체험부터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은혜를 체험하고 기적을 체험하는 분들부터 있어요. 우리 감리교회 4대 표지가 성서 전통, 이성, 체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성적인 것도 중요하고 체험을 하는 것도 다 중요한데 골고루 다 그렇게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렇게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구나. 그런데 중요한 건 배웠으면 가르쳐야 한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깨달았으면 가르쳐야 한다는 거예요. 나도 옛날엔 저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쪼개면서 다 그게 내 마음에 은혜가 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해도, 또 성경 공부를 하기만 해도 설교를 들을 때 눈물을 흘리면서 아, 참으로 그렇구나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했었지, 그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아, 나도 옛날에 기적을 경험하고 병이 나아보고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걸 날마다 날마다 숨결 가운데 느꼈었지 라는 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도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어떻게 느끼느냐? 함께 양육을 하고 함께 동행을 하면서 행복한 여행을 걸어가면서 계속 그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나도 그 은혜를 체험하게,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계속 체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까지 우리가 걸어가는 방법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한 사람을 가르치는 일이 세상을 구원하는 길입니다. 한 사람을 가르치는 일이 그 사람도 구원하고 나도 구원하고 세상도 구원하는 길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씀했듯이 그게 바로 그 사람을 구원하고 또 나 자신을 구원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이 세상이 구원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은 시 한 편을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마더 테레사의 유명한 시 한 번에 한 사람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난 결코 대중을 구원하려고 하지 않는다. 난 다만 한 개인을 바라볼 뿐이다. 난 한 번에 단지 한 사람만을 사랑할 수 있다. 한 번에 단지 한 사람만을 껴안을 수 있다. 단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씩만. 따라서 당신도 시작하고 나도 시작하는 것이다. 난 한 사람만을 붙잡는다. 만일 내가 그 사람을 붙잡지 않았다면 난 42,000명을 붙잡지 못했을 것이다. 모든 노력은 단지 바다에 붓는 한 방울 물과 같다. 하지만 만일 내가 그 한 방울의 물을 붓지 않았다면 바다는 그 한 방울만큼 줄어들 것이다. 당신에게도 마찬가지다. 당신의 가족에게도, 당신이 다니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다. 단지 시작하는 것이다. 한 번에 한 사람씩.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한 번에 한 사람씩을 만나고 한 번에 한 사람씩을 구원하는, 그래서 온 세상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나도 구원받고 그도 구원받고 온 세상이 구원받는 그런 역사에 동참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